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공부는 항암제입니다. 항암제를 공부하기 앞서서 항암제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항암제는 크게 세 단계로 구분돼서 발전되어 왔습니다. 1세대 항암제인 화학항암제는 주로 빠르게 성장하는 세포를 타겟으로 하는 약물입니다. 암세포는 항상 빠르게 성장하는 세포로서 적절한 타겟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 몸에는 지속적으로 성장 및 분열을 하는 세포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머리카락이나 골수세포, 생식세포 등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생기는 부작용으로 탈모나 입마름, 복통, 그리고 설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2세대 항암제는 표적항암제입니다. 암 성장에 발생하는 특별한 단백질을 타겟으로 하는 항암제입니다. 대표적으로 만성 골수성 백혈병에서 많이 쓰이게 되는데, 이 병의 특징은 특정 유전자의 문제로 비정상 단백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정상 단백질을 타겟으로 하는 약물인 글리벡을 사용해서 비정상 단백질의 활동을 차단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특정 단백질을 타겟으로 하는 약물을 1세대 항암제보다 훨씬 부작용이 덜하고 항암 치료가 뛰어난 편입니다. 3세대 항암제는 면역 항암제입니다. 이 항암제는 암이 타겟이라기보다는 우리 몸의 면역계가 타겟이 되게 됩니다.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 우리 몸에 있는 물질과 우리 몸 밖에 있는 물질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이 아닌 물질을 발견했을 경우에는 면역계가 작용을 해서 재빠르게 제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암세포는 이러한 면역 시스템에 교란을 주게 되어서 살아남게 됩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 3세대 항암제는 면역 관문을 조절해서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사멸시킬 수 있게 유도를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특징을 지닌 항암제가 있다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우리는 3세대 항암제인 면역 항암제를 중심적으로 공부를 할 거예요. 이에 앞서서 우리 몸의 면역계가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죠. 우리 몸의 면역계는 어떻게 암세포에 대항해서 싸울 수 있을까요? 우리 몸의 항체를 생성하는 과정은 면역세포인 T세포와 B세포가 담당을 합니다. 종양세포는 정상세포와 구별되는 특정한 항원을 발현을 합니다. T세포는 종양 항원을 나타내는 세포를 인식하고 파괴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 다른 면역세포인 B세포는 종양 항원에 대한 항체의 생산을 촉진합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암 면역주기라고 하는데, 순서대로 설명을 하자면, 첫 번째 단계에서는 종양 생성으로 생성된 항원이 세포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수지상 세포와 같은 APC가 항원을 포획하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는 항원을 포획한 APC가 T세포와 반응을 해서 T세포의 활성화를 유도하게 됩니다. 네 번째 단계는 활성화된 T세포는 암세포를 혈관을 따라서 찾게 됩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T세포는 세포 종양 침투를 통해서 암세포를 세포 구석구석 찾게 됩니다. 여섯 번째 단계는 암세포를 T세포가 인식하게 됩니다. 마지막 단계는 암세포라고 인식 시에 암세포를 면역세포가 죽이는 역할을 하게 되고, 암세포를 죽이게 되면은 다시 종양 관련 항원이 방출되게 되어서 이후 순환 과정이 반응의 폭과 깊이가 더욱더 증가되게 됩니다. 이러한 면역 과정을 지니고 있지만 암 환자의 경우 이러한 사이클이 적절하게 수행되지 않아서 종양 항원이 검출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수지상세포 및 T세포는 항원을 이종 항체가 아닌 자체 항원으로 처리를 하여서 효과기 T세포 반응보다는 조절세포의 반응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면역 억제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또한 T세포는 종양에 적절하게 머물 수가 없어서 종양 침투가 억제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암세포가 우리 몸의 면역 사이클을 어떻게 회피하는지 알아봤는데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러한 암세포를 사멸시키기 위해서 면역을 조절하는 약물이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는 APC와 T 헬퍼 세포의 상호관계를 조절하는 약물입니다. APC는 암세포에서 얻은 항원을 T세포에게 보여주고 이를 통해서 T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하지만 세포를 사멸시키는 아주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확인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그 과정은 APC 세포에 B7이 하게 되는데, B7이 CD28과 반응 시에는 T세포가 활성화가 촉진이 되게 됩니다. 반면에 B7이 CTLA4와 반응 시에는 T세포가 활성화가 되지 않고 억제가 되게 됩니다. 이러한 특징을 이용해서 B7과 CTLA4를 항체로 막음으로써 T세포를 더욱더 활성화시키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약물로는 이필리무맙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T세포와 암세포의 관계입니다. 활성화된 T세포는 암세포를 사멸시키기 위해서 세포들을 찾아서 인식하게 됩니다. 찾아서 인식된 세포를 정말 사멸시킬지 말지를 결정하는데, 암세포는 이것을 막기 위해서 또 다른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만약 T세포의 PD-1이 암세포의 PDL1과 반응할 시에는 PD-1이 MHC와 TCR의 반응을 억제하게 됩니다. 항암제는 이 반응을 억제해서 T세포와 암세포의 작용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PD-1에 결합하는 대표적인 약물로는 니볼루맙 그리고 펨브롤리주맙이 있습니다. PD-L1과 결합하는 대표적인 약물로는 아테졸리주맙, 아벨루맙이 있습니다. 이렇게 항체들이 붙게 되면은 T세포는 자연스럽게 암세포를 사멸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항암제 중에 면역관문 억제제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여태 제가 언급한 부분을 화면에 띄워놨으니 한번 보면서 머릿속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